말라기 1장 11절로 14절 합독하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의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 떼 가운데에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받은 이유는 그들만 복을 누리는 데 있지 않고 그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망했고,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도 다시 사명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기는커녕 자기중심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의 뜻을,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겠다고 1절에서 선언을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의 혈통으로 이 땅에 보내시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셔서 구원받은 신실한 백성들의 예배를 이제 드리게 하시고 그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이 높임 받으실 것을 이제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에는 실패와 후회가 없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유다 백성들 포로되어 잡혀왔는데도, 잡혀갔다가 다시 귀환했는데도, 그래서 성전을 짓고 하나님 앞에서 뭐 되는 것 같지만 또 원망하고 불평하고 도무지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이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향한 뜻을 계속 이루어 나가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상황, 우리의 실력, 우리의 수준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은 이루어 가십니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중간에 우리의 상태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그냥 철회해 버리신다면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지 못하시는 분 또는 이루시지 않는 분이 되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야 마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있어야 됩니다. 큰 소명을 받은 자에게는 그 다음에 이제 그 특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책무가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책임이 따른다는 거죠. 의무와 책임. 그래서 많이 맡은 자에게서는 많이 찾으시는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스라엘에게는 하나님께서 큰 임금이시며 모든 민족들에게는 경외의 대상이 되시는 분이심을 제대로 깨달아서 소명을 감당하게 될 때까지는 엄중한 징계가 뒤따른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택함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연단시키시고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택함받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시기도 하시고 온갖 축복을 주셨는데 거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히 책임과 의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걸 하지 않을 때는 징계가 따른다는 것. 이것도 이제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한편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식탁을 12절에 더럽히고 여호와의 제단에 훔친 물건, 저는 것, 병든 봉헌물을 가져왔습니다. 13절의 하반절에서 심지어 흠없는 수컷만 바쳐야 되는 서원 제물도 막 속였던 겁니다. 14절 상반절에 보면 그것은 하나님을 향해 드리는 예배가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 거, 이거 일일이 다 흠 없는 것 찾고 또 제사 드릴 때 이렇게 저렇게 그 레위기나 같은 데 보면 좀 복잡한 부분들이 좀 있잖아요. 아이고 제사 드리는 거 이거 너무 번거롭다 하면서 코웃음 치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13절 상반절에서. 그러니까 예배를 번거롭게 생각하고 정성스러운 예배 준비에 대해서 코웃음 치는 마음을 가지고 제사장들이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예배는 수만 번을 드려도 하나님의 저주밖에는 불러올 것이 없다는 점을 명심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우리로 치면 주일마다 꼭 다 예배 드려야 되는가? 뭐 오후 예배도 드리고 뭐도 드리고, 아, 그거 너무 힘들고 귀찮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심지어는 매주 드리는 예배 꼭 매주 드려야 되는가? 뭐 어쩌다 한 번 드리지 뭐 한 달에 한 번만 드려도, 그것도 또 그러면 그럴수록 예배는 무거운 짐이 되고 번거롭고, 아이고 세상 살아가는데 그 주일마다 드리는 예배 너무 번거롭다. 그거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한국교회 안에 이런 그냥 의무적으로 형식적으로 예배드리는 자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기뻐하시는지, 한국교회 예배의 현주소는 어떠한지 우리가 생각해보고 정말 정성껏 준비된 예배, 마음과 성품과 뜻을 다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나의 예배도 하나님 앞에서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